이거 뭐 보라고 올린 겁니까?
이런 식이면 되게 기분 더럽죠. 꼭 그렇게 작은 글씨로 무슨 보험계약서 약관 마냥, 아니 그런 식으로 글을 쓰니까 욕을 먹는 거 아니에요. 이쯤 되면 우리를 사시로 보는 거죠. 이런 걸 허위 광고, 과장 광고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자, 오늘은 블로그 광고에 대해서 좀 할 말이 많습니다. 예전부터 이 블로그 광고가 되게 넘치고 있죠. 뭐 S사나 L사 같은 국내 대기업부터 시작을 해서 해외 기업, 중소기업부터 다 뛰어들어서 블로그로 광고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졌는데, 사실 이게 기업 입장에서는 어쩔 수가 없는 게, 소비자가 어떤 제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하기 전에 정보를 미리 좀 얻어보고자 해보는 가장 쉬운 방법 중에 하나가 인터넷 서핑이죠. 특히 우리나라는 네이버라는 아주 강력한 웹사이트가 있기 때문에 이 네이버가 거의 검색을 독점하다시피 합니다. 물론 요즘에는 뭐 유튜브 같은 게 좀 뜨고 있긴 하지만, 당연히 자연스럽게 블로그도 네이버 블로그가 뭐 다음에 티스토리 같은 블로그보다는 훨씬 많이 떴고 많이 유명하죠. 오늘은 이 네이버 블로그 광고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어차피 블로그 광고가 뭔지는 보시면 다들 아실 거예요. 자, 제가 요즘 게이밍 노트북에 관심이 좀 많습니다. 하나 살까 생각 중인데 네이버에다가 게이밍 노트북 추천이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보통 우리 블로그 많이 보죠? 블로그 어디 갔냐? 제가 이미 많이 봤어요. 여기서 첫 번째 제일 위에 있는 글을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게이밍 노트북 추천, 삼성 오디세이 Z 배틀그라운드 성능 이러면서 네, 포스팅을 한 글이 있죠. 되게 은근 길어요. 뭐 외관 표현부터 자세한 상세 샷까지 다 읽어봤어요. 제가 다 읽어보고 참고하려고 마음을 먹고 쭉 내려봤는데 여기 보이시죠? 해당 제품은 삼성전자로부터 무상으로 대여받았으며 소정의 원고료를 지급받았습니다.
뭐 그러니까 지금 이 글이 돈이나 제품을 받고 똥꼬 빨아준 글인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뭐 말로는 원고료를 받았지만 자기 주관대로 솔직하게 썼다고 하는데 전혀 신뢰가 안 가죠. 아니 돈 받고 제품 받았다는데 어떻게 까겠습니까? 좋은 말 해줘야지. 다른 블로그도 한번 볼까요?
야, 이거는 뭐 보이지도 않아. 글씨가 확대를 해야 보여. 와, 이거 뭐 보라고 올린 겁니까? <laughs> 참.
이쯤 되면 네이버 광고하는 사람들한테 짜증이 나기 시작합니다. 아니 네이버에서 가장 상단에 노출되는 블로그란 것들이 죄다 광고글이에요. 우리가 제품이나 서비스 구매하기 전에 검색해보는 게 광고글 보려고 그러는 건 아니죠. 직접 구매해보고 사용해본 소비자들의 솔직한 의견들을 모아보고 따져보고 구매하려는 건데 이런 식이면 되게 기분 더럽죠. 자, 이쯤 말씀드리면 되게 기분 나빠하시는 분들, 특히 뭐 블로그 광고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되게 기분 나빠하실까봐 미리 말씀드리는데, 저는 네이버 블로그 광고 자체를 까는 게 절대 아닙니다. 아니, 블로거분들이 열심히 자기 시간 투자해서 블로그 키운 다음에 조금 뭐 원고료 받고 제품 대여받고 해서 글 써주고 하는 거 좋죠. 기업도 좋고 블로거도 좋고 다 좋은데, 그 원고료나 뭐 제품을 대여받아서 썼다는 그 표시를 꼭 그 블로그 맨 밑에다가 적어야 됩니까? 꼭 그렇게 작은 글씨로 무슨 보험계약서 약관 마냥 보일 듯 말 듯 그렇게 은신시켜 놔야 됩니까? 아니, 그런 식으로 글을 쓰니까 욕을 먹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제품이나 서비스 미리 검색할 때 광고글을 보려고 검색하는 거 아니잖아요. 굳이 우리 시간 써서. 보통 앞에서 보여드렸던 그런 포스팅 하나 있는데 적어도 삼 분에서 오 분은 걸립니다. 근데 기껏 다 읽고 참고하려고 했더니 뭐 받고 쓴 광고 포스팅이다? 짜증이 나요, 안 나요? 내 시간 보상해 줍니까? 내 허탈감, 배신감 누가 보상해줘요? 그러니까 뭐 돈이나 제품 받고 광고글 쓰는 건 좋은데, 그런 글이면은 포스팅 제일 상단에다가 좀 크게 확실하게 표시해 놓으면 광고글 읽기 싫은 독자들은 시간도 절약하고 허탈감도 안 느끼고 서로서로 좋잖아요. 아니, 어차피 우리가 포스팅 글 눌러서 들어가는 순간 조회수는 계산이 될 텐데 굳이 그거를 시간까지 뺏어가면서 맨 밑에다가 표시를 해놓을 이유가 없잖아요. 자, 이 블로그 광고에 대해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특히 이 블로그 광고가 판치는 카테고리가 이 뷰티 카테고리예요. 뷰티. 그러니까 뭐 스킨, 로션, 화장품 이런 거 다루는 카테고리인데, 이런 카테고리 광고글들은 꼭 무슨 짜고 친 것 마냥 before and after를 그렇게 올려대요. 아니, 사실 뭐 얼굴 꾸미는 우리 여자분들 화장품, 뭐 아이라이너, 립스틱, 팩트 이런 거는 바르고 난 직후에 차이가 있으니까 before and after 올리면 좋죠. 참고할 만한 충분한 자료가 되고. 그런데 뭐 스킨, 로션, 에센스 이런 기초 화장품들이 바르고 난 직후에 상식적으로 변화가 있습니까? 없죠. 그런데 이 뷰티 카테고리 블로그 광고하시는 분들 보면 before and after 차이가 없는 걸 사진에 올리긴 뭐 하니까 이젠 하다하다 뽀샵질을 해요.
자, 보시면 이게 네이버 블로그에서 에센스 후기 글을 일부 캡처해 온 건데 before and after 사진이 올라와 있죠. 아침 저녁에 열심히 발라주었더니 확실히 편안한 상태의 피부로 변신이라고 적혀 있는 걸로 봐서 최소 며칠 동안은 발라주었다는 얘기인데, 사진을 보시면 그냥 같은 사진을 밝기만 조절해 놓은 거죠. 이마 위에 잔머리 위치라던가 귀 부분의 잔머리 위치까지 완벽하게 일치하고, 제가 모자이크를 해놓았지만 눈에 비친 카메라 플래시 위치까지 백 퍼센트 동일합니다. 그리고 역시 빠지지 않는 소정의 원고료.
이쯤 되면 우리를 사시로 보는 거죠. 이런 걸 허위 광고, 과장 광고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자, 정리하면 블로그 광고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블로그 광고하는 블로거들의 방법이 문제라는 거죠. 아니 뭐 블로거들이 돈 받고 광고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면 독자들도 굳이 자기 시간 낭비 안 하면서 광고글 안 읽을 권리 있죠. 특히나 이 뷰티 카테고리 before and after 뽀샵으로 사기치는 거, 이건 진짜 다 갈아엎어야 돼요. 아주 괘씸해 죽겠어요. 블로그 광고 하는 건 좋은데 좀 적당히 제대로 좀 합시다. 자, 오늘의 영상 한 줄 요약하면 소정의 원고료가 도대체 얼만데?